안녕하세요. AMD 기반의 MCU3가 탑재된 모델3와 모델Y가 북미에서 배송되기 시작했습니다. 테슬라는 북미에서 AMD 기반 MCU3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장착된 모델3 및 모델Y 차량의 생산 및 공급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. 지난 11월 기가 상하이에서 MCU3가 장착된 모델Y 퍼포먼스가 인도가 되기 시작했습니다. Made in China 모델 Y 퍼포먼스에는 AMD 라이젠 그래픽 칩이 장착되어 배송되기 시작했습니다. 당시 라이젠 칩 외에도 모델 Y 퍼포먼스에는 모델 S 플래드와 같은 12V 리튬이온 배터리가 장착되었습니다. 최근 북미에 배송된 모델3와 모델Y에도 AMD 라이젠 칩이 장착되어 있다고 트위터에 공유되기 시작했습니다. 새로운 테슬라 차량에는 리튬이온 배터리라고 명확하게 표시된 12V 배터리도 볼 수 있습니다. 이로써 북미에서 판매되는 모델3 및 모델Y에도 적용되기 시작한 것이 명확해졌고, 새로운 모델3와 모델Y 차량에는 전면 카메라에 작은 노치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공유된 사진은 최근 2021년 12월 21일에 제작된 자동차로 테슬라가 최근 모델3와 모델Y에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장착하기 시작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업그레이드된 차량의 VIN number는 139로 시작되었습니다. 직전 137로 시작하는 VIN number의 소유자들은 AMD 라이젠 칩이나 배터리 등 기타 자동차 업그레이드 사항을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. 테슬라의 새로운 MCU 장치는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. AMD 기반의 high performance 덕에 사용자는 훨씬 더 부드러운 사용자 경험을 기대할 수 있으며 넷플릭스 및 유튜브와 같은 앱도 시장의 프리미엄 스마트폰과 거의 유사하거나 더 잘 작동하는 등 고품질의 하드웨어 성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